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S머트리얼즈 그냥 차트를 보자마자 이미 한숨부터 나옵니다. 오늘 주가는 또 빠졌습니다. 지금 만원선도 간당간당한 상황이에요. 어, 이게 단순 조정이면 모르겠어요. 근데 이 종목은 계속 미끄러지고 있어요. 반등 시도조차 없는 조용한 추락 중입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뭐 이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다거나 관련 섹터, 테마의 어떤 부정적인 이슈가 있다거나 하냐? 아니요. 최근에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요, 뭐 풍력, 해상풍력, 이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굉장히 핫하잖아요. 뭐 이재명 후보도 나와서 해상풍력 단지를 조성하겠다, 뭐 신재생 에너지에 관련한 뭐 정책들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고 있고, 민주당에서도 계속 이렇게 밀어주겠다는 분위기죠. 그래서 관련주들이 어, 대박이 났어요. 뭐 대명에너지, 씨에스윈드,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등등 좋은 상승 흐름과 함께 계속해서 수급도 들어오고 있죠. 근데 LS머트리얼즈는 이 테마 안 탄, 안 타, 이 테마 안 탄다고요? 그럼 이 그룹 내에 있으면서 왜 혼자만 이러는 걸까요? 자, 그리고 이 LS그룹 내에서도요, 어, 다른 계열사들은 뭐 하나씩은 하고 있어요. 뭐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남 해상풍력 해저 케이블 직접 시공하죠. 엠앤엠 같은 경우에도 니켈 공장 짓고, 어, 에너지 저장 장치, 그 이에스에스 확장. LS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에이치브이디씨 쪽으로 투자 확대를 하고 있어요. 다 지금 다른 자회사들은 어, 이슈도 있고 뉴스도 있고 기대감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LS머트리얼즈는 뭐예요? 딱 하나. 어, 지난주에 하이엠케이 구미공장 중국 뉴스 한번 도배되고 그걸로 끝이죠. 그 뒤로는 조용, 완전 암흑입니다. 자, 게다가 지금 이 그룹 자체 내에 이 리스크들이 좀 있잖아요. 어, 호반그룹의 지분 확대, 또 자사주 활용 논란, 중복상장 이슈, 뭐 상법 개정 논의, 지배구조 불안정. 자, 근데 이런 그룹 리스크가 있다고 해도요, 이거 뭐 LS머트리얼즈 혼자 떠안는 건가요? 다른 계열사들은 이 정도까지는 아니잖아요. 심지어 지주사인 엘에스도 이렇진 않아요. 지금 LS머트리얼즈 혼자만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와중에 이 시장에서의 관심도 못 받는 상황이면 솔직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이걸 왜 가지고 있어야 하나 싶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세요. 지금 상장 이후에 그냥 계속 내리막이에요. 이평선 다 하방이죠. 거래량 실종됐습니다.
반등 시도 없어요. 지금 만원선 무너지면요, 구천 원도 팔천 원도 열려 있습니다. 이거는요, 기술적으로도 반전의 포인트가 전혀 보이지 않는 흐름이에요. 아, 이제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그나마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뉴스가 하이엠케이 구미 공장 이 준공인데, 공장 지었다고 해서 수주 바로 나옵니까? 매출 바로 나옵니까? 아니죠. 빨라야 올해 연말이고요. 어, 현실적으로는 내년쯤 되어야 뭐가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 지금과 같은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것만 믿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자고요. 솔직히 기회비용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이 종목은요, 성장성은 보이지 않고요. 실적은 아직 멀었고 이슈, 수급, 뉴스 전무한 상황입니다. 이런 종목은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요, 그냥 말 그대로 부담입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 꼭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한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지속적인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정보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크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대박 종목 준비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게 되시면, 자, 이제 정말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유월 이일 대선을 앞두고 테마주 흐름은 이미 상당히 반영이 되었죠. 어, 이제는 누가 누구랑 어떤 관계냐 하는 인맥 테마가 아니라 어떠한 정책을 내놓느냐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가 내놓느냐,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후보들이 언급하는 그런 정책을 노리는 게 당연하거든요. 어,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할까요? 어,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이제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죠. 특히 최근 대선 티비 토론에서 원전 정책이 핵심 이슈로 등장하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원전 테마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당연히 원전의 대표주 아니냐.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그만큼 이미 많이 올랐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시장이 미리 알고 있었고 미리 선반영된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진짜 주목해야 하는 거는요, 이제 막 주목받기 시작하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말이죠. 에스엠알 기술 생태계에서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 정부 정책 방향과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으며 심지어 가격도 눌려 있고 아직 기관 수급도 본격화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번 대선 토론 보셨나요? 한쪽은 원전 확대, 다른 쪽은 에스엠알 연구개발 확대를 말했어요. 즉 누가 되든 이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지금 시장은 선도주 다음을 찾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지 않았고 지금이 아니면 오히려 기회는 지나갈 수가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앞서갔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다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대박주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명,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목표가까지 모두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